어, 오늘은 전문가가 알려주는 대선 전략 세미나 마지막 어, 세미나로 어, 함께합니다. 한국교회 대선 승리 전략 지광선 목사님께서 어, 예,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지광선 목사님.
네, 반갑습니다.
네.
강의를 하면 되나요?
네네.
예, 고맙습니다. 제가 예, <clears throat> 예, 제가 우리 이정화 대표로부터 어, 한 달 넘었죠? 어, 이 포스터에 그 한국교회 대선 전략에 대한 강의를 해달라고 부탁을 받고, 어, 사실은 이제 그동안 제가 십 년 아스팔트에서 어, 자유대한민국 지키느라 싸워왔는데요. 예, 사실은 지금 어제 그제 이미 사전투표가 이틀 끝났고, 어, 제가 보니까 이번 사전투표율이 예, 삼십사 점 칠사 퍼센트인가 그렇습니다. 삼십사 점 칠사 퍼센트 전국적으로, 어, 지역별로 전남은 오십육 점 오 퍼센트, 대구가 제일 낮습니다. 이십오 점 육삼, 서울은 삼십사 점 이팔 퍼센트인데, 에, 유권자 사천사백삼십구만 천팔백칠십일 명 중에, 에, 천오백사십일만, 천오백사십이만 천칠백삼십오 명이 투표를 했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내일 모레 유월 삼일 대선에 남은 숫자가 이천팔백구십칠만 백삼십육 명이 남아있는데, 에, 당일 투표를, 어, 이 이천팔백만 중에 오십 퍼센트를 찍을 때 천사백만 정도가 투표를 하게 되는데 당일 투표 오십 퍼센트를 찍기가 어렵습니다. 사실은. 그러면 십 퍼센트 떨어뜨려서 최대 사십 퍼센트를 내려잡을 경우 전국 사전투표율과 플러스 함께해서 칠십사 점 칠사 퍼센트의 투표수가 나오게 되는데, 아, 지금 우리가 염려하는 것은 이제 이미 삼십사 퍼센트 이상이 투표를 했고 이제 유월 삼일 대선에서 사실은 당일 투표율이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찍으면, 에, 이번, 어, 대선에, 에, 우리가 생각하고 희망하는, 에, 자유우파 김문수 대통령을, 어, 대통령이 선출되게 할 수도 있지 않겠냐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런데요, 지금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지금 우리 한국 교회는 엊그저께 얼마 전에 우리 손현보 목사님 세계롭게 압수수색 당한 거 아셨죠? 에, 그 교회 자체가 정치적인 개입을 하게 되면 이제는 공권력에 의해서 겁박을 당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사실은 손현보 목사님 세이브코리아나 또 부산 교육감 선거 등에 적극적으로 이제 교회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셨던 건데 이게 그게 이제 정치권 공권력에는 교회 세력이 하나의 이제 부담이 되어 버렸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죠. 자, 그런 면에서 어, 저는 그 어, 지금 어, 그러면 교회가 이러면 어떤 전략적인 에, 방법이 있냐 하는 얘기를 오늘 잠깐 해야 되는데, 에, 여러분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어, 특별히 이 교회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하나님이 공식적으로 임명하고 하나님이 선포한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아, 이번 대선에서 차별금지법을 통과시키겠다고 하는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그런 상황인 거죠. 어, 그러면 이거를 교회가 막아낼 수 있으면 참 좋겠는데 한국 교회가 지금 사실은 이념적으로 둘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교회 자체도. 어, 제가 그것 때문에 사실은 울기도 했고 쓰라린 소위 말하면 목회자로서, 왜냐하면 내가 애국운동을 하니까 교회에 십오 년, 이십 년 같이 있던 성도들이 예, 절반 이상이 교회를 나갔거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걸 놓지 않고 내려놓지 않고 계속 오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꼭 공유했으면 좋겠는데 교회 자체가 하나님의 빛입니다. 하나님의 빛. 그래서 저 어두운 세상에 빛을 비춰야 하는 그 사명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교회 안에는 이념적 좌파가 있을 수 없는 것이 원래 원칙입니다. 그리고 교회가 그 나라의 어떤 정치 문제에 대해서 개입을 하냐 마냐는 여기 오늘 지금 이 강의를 듣고 있는 분들이 몇 분이나 되는지 알 수 없으나 여기 있는 분들은 다 인정하고 다 공감을 하겠죠. 사무엘상 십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나라를 새롭게 하자는 말씀이 있고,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에도 네 수완이 차서 네 조상들과 함께 잘 때 내가 네 몸에서 날 자식을 네 뒤에 세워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리라 하는 말씀. 아모스 여러분 잘 아는 오 장 십오 절 이십사 절에는 너희는 악을 미워하고 선을 사랑하며 성문에서 공의를 세울지어다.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요셉의 남은 자를 긍휼히 여기시리라. 그리고 이번 세이브 코리아의 그 주제 말씀이었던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 공법을 물같이 정의를 하수같이 흘릴지로다. 이런 말씀들을 보면 교회가 정치에 참여하는 것은 뭐 당연한 일이고요.
적극적으로 나라의 위기 앞에 행동하고 기도하고 어, 그렇게 나서야 된다는 상황을 한국교회가 먼저 인식하는 소위 말하는 체인지업이 필요하다. 그런데 지금 이 말을 목사들끼리 얘기를 해도 이게 시, 세상 말로 시, 씨알이가 안 먹힙니다. 어, 그래서 국가와 정, 교회, 정치와 교회라는 개념 정리부터 성경적으로 다시, 다시 인식을 해야 하는, 좀 먼 얘기긴 하지만 그게 사실은 원칙적으로는 먼저 돼야 하는데 지금은 육삼 대선을 앞두고 그거를 뒤집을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할 수도 없고요. 어, 그래서 어, 이번 육삼 대선을 앞두고는 사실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이제 이틀밖에 안 남았는데 내일 모레인데 제가 이 대선 승리 전략을 강의를 해달라고 할 때 이게 시간이 한 뭐 한두 달 남았, 남았거나 그랬으면 뭔가를 제시할 수 있을 만한 근거가 있을 텐데 이제 당장 코앞인데 과연 오늘 이 강의가 목회자들이나 다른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에게 에, 공감은 시킬 수 있겠지만 그 교회의 성도들 각자 각자에게 과연 얼만큼의 피드백을 줄 수 있겠느냐 하는 면에서는 좀 마음이 아쉽습니다. 자, 그러나 몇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그 교회의 입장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저는 목사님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아까 조금 전에 우리 설교하신 목사님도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잘 들었습니다마는 목사님이 강단에서 나라의 위기, 그러면 정치 이야기를 하면 안 된다는 이 가짜 정교분립의 프레임에서 빨리 벗어나야 됩니다. 아시다시피 미국의 삼 대 대통령이었던 토마스 제퍼슨은 정교분리 원칙을 우리가 지금 현재 한국교회 대부분의 성도들이 알고 있는 교회가 정치 얘기하면 안 된다, 나라 얘기하면 안 된다, 뭐, 어, 어, 이런 정치 설교하면 안 된다, 이, 이게 아니고 반대거든요. 국가가 교회를 박해하거나 세금을 거두거나 국가가 교회를 정, 자기 국교화하거나 이렇게 예, 어떤 법을 만들거나 그러면 안 된다는 게 사실은 정교분리 원칙을 외쳤던 토마스 제퍼슨의 얘기인데 그게 지금 거꾸로 반전이 됐죠. 그, 그렇게 된 원인도 제가 여러분들이 설명할 수 있습니다만 시간이 많지 않아서 사실은 일제강점기 때 나라를 위해서 제일 강하게 움직였던 세력이 교회 세력인 거 여러분 아시죠? 예, 민족대표 삼십, 육십, 삼십삼 명 중에 열여섯 명이 기독교인이었고, 어, 그리고 그래서 일제는 대한민국의 무지한 다른 백성보다는 깨어있는 교회, 성도들, 성경적 세계관과 가치관을 가지고, 어, 이 나라의 흐름과 국가의 세계 정세를 알고 있는 기독교인들이 무서웠던 거죠. 그래서 토마스 제퍼슨의 정교분리 원칙을 거꾸로 뒤집어서 홍보했다는, 에, 그런 자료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구약 성경에 에스더서나 뭐 어, 예레미야, 아모스, 에스겔 이런 음, 책 자체가 역사서고 정치서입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그 여러분 잘 아는 에스더서의 모르드개와 아, 에스더와 같은 사람들은 그 유대인의 학살을 꿈꿨던 하만과 대적하며 사실은 나라 민족을 위해 살리기 위한 정치적인 일에 적극 개입한 사람 아닙니까? 다윗, 솔로몬, 남북 이스라엘 왕조 이야기 역시 역사에 속에 일어난 정치 역사입니다. 정치 이야기입니다. 그 정치 속에서 하나님을 믿었느냐 안 믿었느냐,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만 섬겼느냐 아니냐, 그 정치하는 왕권을 가진 사람들이 우상숭배를 했느냐 하나님을 섬겼느냐에 대한 그 소위 말하면 예, 하나님의 옳고 옳고 그름에 대한 역사서이잖아요. 예, 그런 역사서를 성경에 가지고 있으면서 구약의 그 여러 가지 예, 역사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이 시대의 역사에 대해서는 교회가 말하면 안 된다? 이 시대의 정치에 대해서는 교회가 말하면 안 되고 목사님이 그런 설교를 하면 안 된다? 그러면 구약 성경 역사서는 다 폐지, 성경에서 폐지해버려야 돼요. 그 이런 면에서는요, 지금 한국 교회가 이런 근본적인 틀에서 깨어나서 어, 사실은 목회자가 어, 하나님 편에 서는 게 제일 중요하다. 어, 뭐 제 얘기를 해서 미안합니다만은 그 이정하 대표님 제가 올린 그 자료 있죠. 그것 좀 한번 몇 개 올려줘 보시겠어요? 자료가 몇 개 있을 텐데. 그 제가 몇 가지
네.
예, 자료를 한 몇, 그냥 순서 없이 한번 띄워, 띄워 보세요.
네.
설명을 하고 좀 지나가게요.
여기, 여기서부터 시작이거든요. 그냥 계속 넘길까요?
예, 예. 잠깐만요. 제가 그거를 볼 수가 없네. 내, 내, 내 화면이 나와가지고. 잠깐만. 자료가 어디에 올라와 있죠? 잠깐만. 앞으로 가야 되나?
지금, 네.
예, 예, 예. 요, 예, 요, 요, 요거, 여기서부터. 요, 요거는 제가 지금 정치에 적극적으로 개입했다고 해서 선관위가 저를 형사 고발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동부경찰서에서 예, 제가 형사 조사를, 형사 고발 조치돼서 지금 검사를 받고 곧, 아, 이제 검찰에 송치될 에, 건데요. 그 출석 요구서를 제가 받아놨던 건데요. 한번 다 넘겨보세요. 그 뭐, 그 다음 봅시다. 제가 얼마 전 프레스센터에서 목사인 제가 아, 그 김문수 지지 선언을 시민단체들을 모아서 했을 때 신청서를 냈던 서류고요. 그 다음, 어, 예, 제가 지금 저 서울의 젊은이들 윤호개인 에, 그 이공삼공들이 움직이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신념을 가진 이 정신을 끝까지 이어가자라는 집회에 제가 서울 이제 올라갈 때마다 에, 강사로 서서 연설을 하는데, 예, 그 다음이요.
어, 예, 그 다음이요. 어, 제가 세이브 코리아 때, 그, 그런데 이제 문제는 지금 우리나라가 예, 여러 가지 정치 상황은 구삼 이번에 교육감도 마찬가지고 넘겨주세요. 어, 그리고 어, 지난번 대선에서 윤석열과 이재명의 에, 그 사전투표의 상황들도 여러분 그 이영든 피디가 만들었던 영화 어, 부정선거 신의 작품인가라는 영화를 다 보셨겠지만 아예 조작을 해서 이렇게 에, 일률적으로 이재명이가 십 퍼센트 높고 또 윤석열 대통령이 십 퍼센트 낮은 이런 결과들을 이미 만들어 놓고 있기 때문에 에, 지금 대한민국의 정치 상황은 이렇게 조작과 부정과 불법이 그냥 어, 공론화돼 있고 그냥 그것이 아무런 양심적 꺼리낌도 없이 예, 국가의 선거를 관장하는 선거관리위원회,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대놓고 부정을 하고 있음에 이거를 교회의 성도들도 모르고 일반 국민들은 더 깜깜이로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 넘겨보세요. 예. 이게 지난 대선의 지역별로 그, 그 소위 말하면 득표율에 대한 분포인데 이, 이 글씨가 작아서 보이겠습니다만 이 여러분들이 보는 에, 여러분들이 보는 데서는 오른쪽이죠. 저, 저한테는 오른쪽으로 보이는데 에, 빨간색은 예, 거기 지금 예, 이정하 대표가 이제 커서 움직이는 그 부분에서 사실은 여기가 전라도 지역이나 이런 데에서는 이재명이 파란 표가 저렇게 높게 득표를 합니다. 그런데 이 빨간 선이 사실은 윤석열, 윤석열 득표수인데 이게 사실은 이렇게 에, 이쪽 서울 지방으로 오면서 일반 지방으로 오면서는 당일 득표율이 에, 이선 득표율이 이만큼 예, 윤석열 대통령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 넘겨보세요. 예. 예. 서울에서 사전투표 득표율은 이재명이가 아, 저렇게 무조건 예, 예, 서울에서는 십 퍼센트 이상 공, 일, 일률적으로 강남 보수 텃밭이라는 데서도 무조건 이기게 저렇게 설정이 돼 있, 있습니다. 예, 넘어 한번 보세요. 저도 잘. 그리고 이렇게 사실은 말도 안 되는 동전 천 개를 던졌을 때, 만 개를 던졌을 때 앞면만 다 나올 수 있는 통계가 이렇게 이건 인간적으로 조작이 안 되면 절대 일어날 수 없는 그래프인데 이런 통계를 선관위의 통계 자료를 통해서 이게 다 뽑아낸 거거든요. 우리가 만든 게 아니고. 그 다음 한번 봅시다. 예, 그 다음 봅시다. 그 다음이요. 예, 이게 자, 잠깐만요. 그 전에, 그 다음에, 그 전에 이, 이, 이게 이제 저희 교회의 세이브 코리아 깃발, 이게 이제 일부를 제가 찍어 놓은 건데요. 우리 교회가 얼마 전에 세이브 코리아 중단하기 전까지는 피켓, 포스터, 깃발로 저희 교회 작은 예배실이 거의 가득 찰 정도로 제가 사실 정치하는 일에 거의 매진은, 나라를 살리는 일에 거의 매진했다시피 했던 그런 사진이라 제가 여러분 잠깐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 자, 여기 지금 이게 본 게 에, 수도권 오십오 개 경합지역에서 어, 민주당이 오십오 개 오 곳 중에서 오십삼 석을 가져갔는데 그게 다 당일 투표에서는 국힘이 이겼던 상황이 사전투표함을 열었을 때 이게 다 역전 뒤집어져서 오십오 개 경합지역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 하는 통계 자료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대한민국의 선거는 그 선관위, 언론, 그다음에 그 시민단체들이 다 이 공조를 해서 어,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아, 아십니까? 이번도 사전투표율이 삼십삼 점 칠사 퍼센트가 됐는데 그 이 총선 때는요, 이백오십삼 개 지역구 중에 그 선관위가 언론을 통해서 특별히 경기 수도권 지역에 오차범위 안에 있는 경합지역이라는 것을 보름 전부터 광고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경합지역을 선정해서 그 경합지역의 사전투표 제도를 통해서 사전투표 투표함 갈아치기 내지는 투표함에다가 투표율 조작을 하고, 사실은 지난 총선 때 삼십팔 점 몇 프로가 투표율이었는데 실제 투표자 수는 이십 퍼센트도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십팔 퍼센트라고 하는 표차의 값을 삼 일 동안 투표함을 보관하는 동안에 조작 내지는 에, 투표함 바꿔치기. 제가 이번에 참관인 다녀왔는데요. 자, 사진 봅시다. 그 다음 거 봅시다. 제가 참관인. 아, 이건 이제 이승만, 이승, 아, 잠깐만. 이승만 대통령께서 하신 말씀, 현재 대한민국은 친일파 숙청보다 공산 세력이 더 시-, 진압이 더 시급하다. 공산 세력을 먼저 진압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이 망한다라고 일찌감치 말씀하셨던 건데, 지금 우리나라가 이 공산 세력에 의해서 지금 망하기 일보 직전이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고요. 그 다음 봅시다. 예, 제가 저희 교회 문재인 정권 때에 비대면 예배하고 할 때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는 백신 패스를 하지 않습니다. 그 다음 사진. 우리 교회는 비대면 예배를 하지 않습니다. 프랭카드를 걸어놓고 제가 싸웠습니다. 그 다음 봅시다. 예, 예, 그 다음이요. 예, 제가 이번에 사전투표에 감, 참관인으로 갔습니다. 들어가가지고 제가 이 사인을 한 건데요. 그 선관위가 저 봉인지를 사실은 붙여놓기 전에 참관인이 그 네모칸 안에다가 정, 정자로 글씨를 자기 이름을 쓰라고 그럽니다. 그 안에 지광선이라는 이름 보이시죠? 그러면 그 봉인지를 저 투표함에다가 글씨를 쓴 봉인지를 관리관이 이 뜯어가지고 붙이거든요. 그러면 제가 지금 그 투표함과 투표 봉인지 사이에 간인을 했지 않습니까? 간인 삐져나오도록. 이거를 사실은 모든 참관인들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걸 선관위에서 못하도록 막아요. 근데 이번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내가 참관인으로 들어가면서 이 부정선거의 그 정황이나 카르텔이나 방식을 다 알기 때문에 에, 그 관리관하고 싸웠습니다. 관리관님, 나는 그 선거함에다가 투표함에다가 봉인지를 붙이고 난 다음에 난 사인할 테니까 그런 줄 아세요. 그랬더니 이 그 관리관이 아이고 안 됩니다. 전국적으로 그렇게 못하게 돼 있습니다. 뭐 선관위 물어보겠습니다. 경찰을 부르겠습니다. 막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경찰을 부르든지 선관위를 부르든지 마음대로 해라. 그러나 대한민국 공직선거법에 백오십팔 조인가에 가면 백오십사 조인가에 가면 이, 이 봉인지에 참관인이 날인을 할 때 간인을 하든 정자로 쓰든 영어로 쓰든 숫자로 쓰든 그 제약이 없어요. 참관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요. 그런데 선관위가 이걸 못하게 막는 이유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가 좀 간인을 안 하면 지금 여기 봉인지를 뜯잖아요. 홀로그램이 투표함에 남아야 되거든요. 그리고 옛날에 봉인지는 뜯으면 한 번 뜯은 봉인지는 못 붙이도록 돼 있어요. 근데 지금 쓰는 이 봉인지는 뜯었다가 다시 붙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간인을 하지 않으면 원래는 저기다 내 도장을 찍어야 되는데 이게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도장이 안 남습니다. 그래서 저기 매직펜으로 제가 일부러 제 사무실에서 매직펜을 일부러 참관인 할 때 가지고 간 거예요. 그리고 저렇게 끝에 사인을 했는데 조건이 뭐냐? 이 사인을 하는 조건은 선관위에서 이 투표함이 훼손될 경우에, 훼손됐다고 인정될 경우에 투표함을 배상하는 그 배상하려면 해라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내가 이 투표함 배상할 테니까 난 이거 하겠다. 그래서 제가 간인을 한 겁니다, 여러분. 거기 보면 일팔구팔이라고 돼 있죠. 숫자. 보여요? 일팔구팔. 이게 제가 그 선관위가 모니터에 마지막 끝나고 여섯 시 딱 투표 끝나고 나서 제가 뭘 했냐면 오늘 투표자 수 확인합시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손으로 체킹한 숫자하고 그들이 지금 그 모니터에 띄워놓은 숫자가 있거든요. 전자식으로 그 숫자가 나와요. 그게 조그만 숫자로 나오는데 그거 일부러 보자고 요청하지 않으면 안 보여줍니다. 근데 저는 한 시간마다 이걸 보여달라고 그랬고 시간이 진행되는데 두 표, 세 표 차이가 나길래 그냥 진행, 진행을 했어요. 그런데 맨 끝에 가니까 관내 사전투표수가 천팔백구십팔 표가 된 거예요. 전화 일동 사무소에서. 그래서 제가 사인을 하면서 천팔백구십팔이라는 숫자를 써놓은 거는 제가 내일 모레 개표할 때 개표장에 가거든요. 그러면 이 투표함을 제가 확인하고 사진 찍어놨으니까 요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하고 그 안에서 나오는 투표수가 천팔백구십팔 장 이후에 더 이상 나오면 안 됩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자, 그런, 자, 제가, 제가 목사입니다. 목사인데 제가 이렇게 부정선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어, 예, 다음 넘어갑시다. 다음 넘어가요. 자, 이건 이제 제가 앞에 전면에다가 사인을 한 거고요. 전면에다가 앞에다가 사인을 했고요. 나중에는요, 요걸 뜯어가지고 위에 행락만 들고 갑니다. 완전히 미쳤습니다, 이 사람들. 그리고 다음 사진 봅시다. 예, 이것도 이제 제가, 아, 그 이제 사인한 그 모습입니다. 자, 예, 자, 아니, 아니, 자, 예, 예, 제가 이제 참관인, 참관인에 갔, 갔었고요. 그 다음 봅시다. 그 다음 봐요. 예, 제가 이번에, 예, 그 이제 시민단체와 함께 이제 지지선언했던 사진이고요. 그 다음이요. 자, 보세요. 자, 이, 자, 확대시켜 보세요. 이게 이제 우리 교회 주보지입니다. 근데 수요 예배 밑에 거 보세요. 밑에 거. 이거 보면은 하나님의 사랑과 공, 이제 여기 보면 제가 수요일 날 기도 제목에 자유민주주의 수호, 주사파 척결, 북한 체제 붕괴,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공산화 확대, 뭐 동성애 이렇게 아예 주보에다가 대놓고 대놓고 기도 제목을 써서 저희는 이 주보를 운영합니다. 그 다음 봅시다.
아, 내일교회, 제가 시무하는 내일교회입니다. 예, 여기 세이브 코리아 깃발을 교회 앞에 걸었습니다. 예, 세이브 코리아 깃발을 걸고 진짜
자, 그 다음. 예, 시간이 없으니까요.
그래서 기도운동을.
예, 됐죠. 마지막이죠?
까지입니다.
자, 여기까지죠. 자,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제가 삼십 분밖에 시간이 안 되는데 이정화 대표님 시간 저 알려주세요. 끝날 때 됐다고.
오십 분까지 하시면 됩니다.
오십 분이요?
네.
예, 칠 분 남았는데 자, 마무리할게요. 제가 이거를 여러분들에게 보여주는 이유 중에 하나는 사실은 뭐, 예, 이제 한국 교회가 그러면 대선이라고 하는 정치, 정치적인 상황 속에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라는 거잖아요. 어떻게 하면 대선에 에, 한국 교회가 이바지를 하고 뭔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냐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단도직입적으로 우리가 우리 스스로가 자문자답합시다. 교회 안에 목사님들이 아까 우리 설교하신 목사님처럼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성도님들이 투표를 하실 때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이번에는 우파 대통령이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 투표를 잘 하십시오. 뭐 이름은 거론하지 않더라도, 않더라도 이런 직간접적인 이야기를 강단에서 과연 한국교회가 지금 육만 개의 교회 안에서 손현보 목사님처럼 그렇게 설교할 수 있는 교회가 몇 개 교회나 된다고 생각하세요? 그리고 한국교회 안에 성도들의 분포가 알죠? 여러분 무신론, 유물론, 차별금지법을 동조하고 있는 그 법을 만들어내는 민주당에 여러분 표를 던지는 사람들이 적어도 최소치가 삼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그들은 우리가 얘기를 해도 그 사람들은 저쪽을 찍거든요. 그러면 중도에 있거나 보수 쪽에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과연 이번 대선에 적극적으로 투표를 해서 아까 삼십 점 칠사 퍼센트 투표가 끝났는데 나머지 지금 투표자 수가 나머지 수가 이천팔백만 정도의 수 중에 한국교회 성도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 이번 육삼 대선에 가서 김문수를 찍으면 당일 투표의 득표율이 올라가서 사전투표의 조작값이 이번에 십오 퍼센트 이상 된다고 합니다. 이재명으로 조작값이. 그러면 그것을 찍어 누를 수 있는 가장, 가장 우리가 할 수 있는 제일 급선무고 가장 확실한, 확실한 방법은 성도들을 깨워서 육삼 대선에 가서 저는 그냥 김문수 찍으라고 광고합니다. 그런데 가서 그 우리가 소원하는 자유민주주의 체제의 정치 지도자로 이번 대선에 대통령이 되어야 할 그 사람, 김문수가 대통령이 되도록 한국교회의 목사님들이 이번 돌아오는 주일날 유월 일일 주일날 과연 이 광고를 하고 이걸 독려를 하고 이 홍보를 해서 이 절박한 이 나라의 상황에 대해서 교회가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냐 하는 질문인 거죠. 여러분, 제가 여러 가지 찾아봤습니다. 찾아봤는데 우리가 처한 시대적인 상황은 지금 탈기독교적 사회 분위기, 이 포스트, 포스트 모더니즘 사회 속에서 진보, 다원화, 인권 이런 것들이 세상에 전반적으로 흘러가는 세계 속에서 전교조의 영향을 받은 한국교회 젊은이들까지 삼공사공, 이공삼공 세대들이 그냥 무차별하게 저쪽 진영을 지지하고 있는 상황. 그 다음에 사실은 진보냐 보수냐에 대한 이념 대립에 있어서 기독교적인 성경적 가치관의 판단이 성도들에게 흐려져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보수는 성경이거든요. 진짜 우파는 성경이에요. 성경만이 righteousness, 올바름을 주장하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 보고 말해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공법을 물같이 정의를 하수같이 흐르도록 좀 해라. 여러분, 교회가 세상의 빛이란 얘기는 저 어려운 자에게 떡 주고 쌀 나눠주고 그, 그 의미가 아니, 아닌 거예요. 제가 해석한 세상의 빛이라는 의미는 그 어두운 세상에 righteousness, 정의의 빛을 저들에게 비춰서 썩어져가고 부정의 조작의 불법의 대적의 하나님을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신권을 무시하는 저 세상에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교회의 건재함과 정의의 예리한 칼날을 교회가 목회자들이 성도들이 나가서 외침으로 아직 여전히 한국 교회가 아직 여전히 하나님 편에 있고 하나님의 정의로움이 이 땅에 외쳐지고 있다는 얘기를 하라는 얘기죠. 그게 빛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한국교회 영적인 그 제가 지금 여기 강의안을 다섯 장을 만들어놨는데 이걸 여러분들이 공유 못하는데 나중에 필요하면 제가 이종화 대표를 통해서 나눠드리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 공공신학의 참여 부재, 그다음에 세속적 동기나 동기냐 아니면 신앙적 동기냐에 대한 이 소위 이제 유불리 문제를 우리가 모르고 정치적인 보강과 전략 방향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우리가 정치적인 가치는 성경 가치가 되어야 되고 하나님 가치가 되어야 되는데 생명, 존중, 가정, 교회, 이, 이, 이 종교의 자유, 공공의 정의 이런 것들, 자유민주주의 수호 이런 것들이 사실은 교회를 통해서밖에 세상에 흘러가지 못하는데 교회가 침묵하면 안 되잖아요, 여러분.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대적인 사명과 회복의 결론은 예, 이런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통령 선거는 단지 정치 지도자를 뽑는 행위가 아닙니다. 한국교회가 다시 이 땅에 도덕적, 영적 방주로서의 설 수 있는가를 가늠하는 시금석이 이번 대선인데, 교회는 정권을 세우는 기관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선포하는 영적 전초기지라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어, 많은 사람들이 지금도 침묵하라, 교회는 정치에 대해서 침묵하라지만 다윗처럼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고 하나님의 모혈을 겁박하는 골리앗 앞에 물맷돌을 들고 나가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만 하고 있어서는 안 되고요. 물맷돌을 들고 그 어린 소년 다윗이 하나님을 겁박하는 저 세상 권력자 골리앗 앞에 섰던 것처럼 한국교회 목사님들이 서야 됩니다. 여러분, 한국교회는 목사가 저 공방에 갈지 몰라요. 벌금 내야 됩니다. 지금 저는 야간에 여기 울산의 선거관리위원회 순찰하러 다니고요. 선거관리위원회 면담하고요. 지금 교회 앞에서, 경찰서 앞에서 시위하고요. 구청 앞에서 시위하고요. 매일도 우리 성도들이 목사님 좀 조심하세요 할 만큼 지금 열심으로 지금 저는 어쨌든 현장에 나가서 싸우고 있습니다. 세계로 교회 압수수색은 수색은 그냥 지나갈 일이 아닙니다. 이제는 비영리단체 정치권으로부터 철저히 분리되어야 할 종교단체마저 겁대가리 없는 공권력에 의해서 그 공권력의 휘둘림을 당해도 된다는 겁없는 시대가 되어버린 거예요. 죄송합니다. 마지막 잠언서 십일 장 십 절 말씀 하나를 말씀함으로 오십 분이네요. 의인이 많음으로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할 때에 기뻐하느니라. 이 땅을 고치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한국교회가 일어나야 대한민국이 삽니다. 아니, 목사 성도들이 제대로 좌파가 돼서는 안 되고요. 교회 안에 좌파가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 교회는 좌파 없습니다. 다 몰아냈습니다. 가라고 했습니다. 당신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예수를 믿는 사람이 차별금지법을 만들고 무신론 유물론에 바탕을 둔 좌파 이념에 도장을 찍습니까? 그것은 안 됩니다. 있을 수 없는 일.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